안녕하세요. 투자케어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연말 잘 보내고 있으시죠? 온도가 떨어졌다 올라갔다 반복하는 게 마치 현재 주식장 같습니다. 아무쪼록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요즘 감기가 그렇게 독하다던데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신흥 에스이씨에 대해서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알아보기 앞서 저희 투자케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 꼭 해 놓으시고 저희 투자케어가 계속해서 올려드리는 영상 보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투자 상담이나 종목 관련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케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정보방 매일매일 좋은 정보 드리고 추천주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른 주식 정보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 또한 꼭 위 번호로 문자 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신흥 에스이씨는 현재 시가총액 삼천이백오십삼억, 코스닥 이백삼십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산업군은 건설 인프라이며 세부 산업군은 전기장비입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는 삼만 육천사백 원이며 오십이 주 최고가는 올 사월 십일월에 갱신한 오만 팔천 원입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신흥 에스이씨에 대한 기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신흥에스이씨 또한 요즘 가장 뜨거운 테마인 이차전지 관련주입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직접 관련주라기보다 이차전지가 폭발하지 않도록 안전장치를 만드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와 협력사로 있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려 보자면 신흥 에스이씨는 소형 전지, 자동차 전지, 이에스에스 등 이차전지에 들어가는 안전 관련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국내에는 오산에 본사를 두고 있고 양산이랑 동탄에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외에는 다섯 개의 종속기업을 두고 있는데요. 말레이시아 법인, 중국 서안 법인, 중국 천진 법인, 헝가리 법인이고 현재 미국에서는 이제 미국 공장에서는 이십오 년에 양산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협력사로 매출의 구십오 퍼센트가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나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배터리 안전장치에서 신흥에스이씨 것을 팔십 퍼센트 정도 쓰고 있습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다른 경쟁사에서 복을 받고 있고요. 신흥 에스이씨의 제품은 리튬 이온 이차전지 부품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제품은 씨에이피 어셈블리, 원형 씨아이디, 각형 씨에이엔, 팩 모듈, 원형 엔에스 어셈블리입니다. 그럼 이 정도로 정리를 한번 해보고 신흥 에스이씨의 실적에 대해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신흥 에스이씨의 분기 실적표입니다. 이십삼 년 삼 분기 매출액 영업이익은 작년 동기 대비 늘었습니다. 순이익은 작년 동기 대비 감소했네요. 헝가리 공장 증설분이 매출에 반영되어 매출액 영업이익이 늘었습니다. 이번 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 칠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이 눈에 띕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 신흥 에스이씨의 기업 실적이 증가하려면 아무래도 이차전지 관련 특히 전기차의 수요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기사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상보다 강한 전기차 수요 둔화, chasm zone 현실화. 자, 여기서 chasm zone이란 무엇이냐면 기술 제품이나 서비스가 초기 시장에서 주류 시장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겪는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즉 전기차가 현재 본격적으로 자동차 시장의 비중이 높아지고 지금보다 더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는 chasm zone을 잘 넘어가야 할 텐데요. 전기차 수요 둔화는 당연히 향후 신흥 에스이씨의 전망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현재 왜 이 전기차의 수요가, 수요가 둔화되고 있느냐의 원인을 분석해 볼 필요가 있겠지요. 자, 일단 전기차 수요 둔화의 현상에 대해서 첫 번째는 고금리 장기화입니다. 고금리 장기화, 금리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고금리 장기화에 따른 그 부정적인 측면이 계속해서 이슈화가 되고 있는데요. 고금리 시대로 넘어가면서 현찰 일시불로 차를 구매하는 사람을 제외하고 대출을 껴서 할부로 구매하는 사람들에게 금액적인 부담이 생겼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전기차 제외하더라도 차량 구매 수요 자체가 둔화됐기 때문입니다. 물론 내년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긴 하지만 그것도 하반기이고 당장 해결될 이슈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할 대목인 것 같습니다. 금리는 주식장에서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요. 그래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미국의 금리 그래프입니다. 금리가 오르고 내리고 반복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현재 중장기적으로는 거의 꼭대기에 올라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추세를 본다면 앞으로는 금리가 내려갈 확률을 더 높게 볼 수 있긴 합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 수요 둔화의 두 번째 원인으로 꼽고 있는 것은 바로 전기차 보조금 문제이죠. 전기차 보조금 축소 문제인데 이 이슈 같은 경우는 저번 달 이미 계속해서 이차 전지 시장을 두드렸죠. 자, 전기차 보조금이 어떤 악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일단 관련된 가장 중요했던 소식은 미국이 아이알에이 법안을 통해 중국발 규제를 강화했다는 것입니다. 즉 중국과 협력하고 있는 기업 중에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기업에게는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겠다는 내용인데 신흥 에스이씨만 해도 현재 중국의 법인이 두 개나 있는 상황인데 물론 계속해서 아이알에이 법안 관련해서 투자의 불확실성이 해소됐다고는 하지만 그 해소가 된 뒤에 결과가 더 중요한 상황이라 앞으로 자국 기업들의 중국 협력 비율 조정 현황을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다소 부정적인 이슈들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미 올해 이차전지 관련해서 나올 상승 재료들은 충분히 나왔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수혜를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톡톡히 받고요. 하지만 내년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차전지 테마주들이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 이제는 조금 더 냉정하고 현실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투자하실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주식 유튜버들은 호재니까 매수를 해라, 악재니까 매도를 해라, 이렇게 이분법적인 논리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관심을 끄는 경우가 많은데, 먼저 그 기업의 근본적인 부분을 파악하고 현 시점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고 있는 이슈들이나 그 이슈 관련해서 앞으로 어떤 시점으로 그 기업을 지켜봐야 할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투자 케어는 항상 그 기업의 전망과 방향성을 보기 전에 앞서 말씀드린 부분을 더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투자 케어한테 연락을 주시길 바라고 있고요. 그러니까 괜히 어그로성 영상을 보시고 투자 실패하지 마시고, 말씀드렸다시피 안정적이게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연락 주실 때는 케어라고 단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신흥 에스이씨의 차트입니다. 자, 올 삼월부터 급등했던 주가가 사월 십일일에 최고가 오만 팔천 원을 찍었습니다. 올 초부터 급등했던 이차전지 테마주의 수혜를 받으면서 계속해서 상승분을 만들어냈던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사월 말에 강조정이 오면서 사만 원 초반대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계속해서 이 지지를 받으면서 여름에는 오만 원대를 재돌파를 했죠. 하지만 칠월 이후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보여주면서 십일월 십일일에는 최저가인 삼만 육천사백 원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공매도 금지 이후 어느 정도 상승분을 만들어내면서 단기 박스권을 형성을 하다가 현재 크리스마스 연휴가 지나고 난 이십육일 주가가 폭등을 하면서 현재 오만 원 선까지 터치를 한 상황입니다. 갑자기 하루 만에 이 엄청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을 했는데 그동안 계속해서 오름세에 비해 강한 조정이 나오던 부분에 대한 원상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도 너무 많은 수급이 들어왔는데요. 바닥을 체크를 한 후에 상승을 시켜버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구월 달에 무너졌던 이 오만 원 선, 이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선의 지지선을 다시 재돌파를 했고 칠월 말에 조정을 하면서 뺐던 물량을 다시 수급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차트의 향방은 어떻게 될까요? 단정 짓기는 어렵지만 이 사만 오천 원, 여기죠. 사만 오천 원 이 지지선이 중장기적으로 다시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다시 지지 영역을 만들어주고 우상향으로 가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 어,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직 연말 연초 주식장의 흐름, 특히 이차전지 테마주의 흐름과 방향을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올해 신흥 에스이씨의 차트상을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상승 모멘텀이 형성이 돼 있긴 하고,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부정적인 측면들이 해소가 돼준다면 얼마든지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신흥에스이씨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정확한 매수 타이밍, 익절, 매도 타이밍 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문자 보내주실 때 딱 두 글자 케어라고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연락드려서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연말까지 무료 상담 진행 중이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종목 신흥에스이씨 브리핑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연말 연시 항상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투자케어는 항상 곁에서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셔서 저희가 계속해서 올려드리는 영상 보시면서 투자하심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브리핑을 이것으로 마치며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투자케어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투자케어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 드리며 주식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위 상단의 배너에 있는 번호로 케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반적인 투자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고 현재 혼자 투자하고 있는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또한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투자케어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